어, 엑스티알 백삼십 제가 카탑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뭐 이렇게 어렵진 않은데 요령만 잘 알면 누구나 좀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엑스티알 백삼십에 지금 제가 이제 사이드킥을 장착을 해놨는데, 사이드킥이 있으면 조금 편리하게 카탑을 할 수 있고, 지금 위에 보시면 이제 어, 가로바 롤러가 있거든요. 자, 롤러를 장착해 주시면 조금 더 쉽게, 아니 많이 쉽게 올릴 수가 있어요. 어, 무게는 한 육십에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카약이고요. 한번 볼게요. 공식만 잘 지키면 돼요. 저희도, 저도 이제 좀 많이 카탑을 못했는데, 음, 팀원이 좀 잘 알려줘가지고 지금 좀 능숙하게 할 수 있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자, 올라가는 위치에 엉덩이를 맞춰주시고요. 그 다음에 쭉 들어가서 잡아주세요. 이렇게 기대놓고 바퀴를 탈거하는 거예요. 바퀴 탈거, 여기도 바퀴 탈거.